우리 형 그 워터밤에서 몇 곡 하는지 알아?
이번에 스페셜 무대라서 두 곡 하기로 돼 있어.
두 곡?
어. 워낙에 또 이제 핫한 친구들도 많고 그러니까 그 친구들한테 할애된 시간이 더 많지.
권은비 같은 친구들은 얼마나 하나?
어, 한 삼, 사십 분 하겠지?
에?
야, 너 이따가 혹시라도 은비 오면은 이런 얘기 하지 마. 애 괜히 불편하게.
응, 안녕. 응.
어, 은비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 우리 엔지니어 태연아 인사했어?
네. 아, 안녕하세요.
은비 알지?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은비 몰라?
저는 잘
워터밤, 워터밤의 여신.
워터밤이요? 그 뭐예요?
야, 이제 워터밤 준비 슬슬 시작하겠다. 준비 잘 돼가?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네, 운동도 좀 하고.
음, 기대된다.
워터밤 나오시지 않으세요?
어, 우리도, 우리도 나와.
어, 언, 서울 워터밤 나오시는 건가요?
너 워터밤 몇 곡 하니?
저는 한, 일단 한 삼십 분 정도 주셨거든요.
삼십 분을 해?
네, 그러니까 한 네다섯 곡 정도 하지 않을까. 몇 곡 하세요?
어, 우리는 두 곡 하는데, 우리는 이제 스페셜 무대라고 해서 약간 무슨, 어, 조금 특별한 무대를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아.
네.
그러면은 너 빼고도 다 삼십 분씩 하는 거야?
보통, 보통 이삼십 분씩 하지 않을까 해요.
그러면 우리는 보통이 아니, 아니라는 거네?
아,
근데 우리는 이제 뭐 깜짝 출연 같은 거지.
아니 보통은 그렇게 한다는 걸 보면은 우리는 그럼 평균 이하라는 건가?
<laughs> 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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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거 아니, 아니에요.
두 곡 하는 팀 본 적 있어?
아니요.
이 선배들이 두 곡하고 후배들이 막 삼십 분씩 하는 게, 선배들이 뭐 이렇게 두 곡하고 우리가 삼십 분 한다 그러면은 찾아가서 저 선배 저거 내가 오 분 저 더 드릴 테니까 내가 이십오 분 이십 분 할 테니까 저 선배 체면 좀 살려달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후배들이 그랬는데,
아, 아니면 제 오 분은,
아니 아니 근데 우리 때는 그래도 선배들이 그런 사고를 당하면 다 합심해가지고 야, 저 우리 선배 저게 체면이 말이 아니다 이러면서 자진해서 갔는데, 요새는
아, 그러니까 제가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것 같, 같습니다.
아니 아니 은비한테 서운한 게 아니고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네.
그냥 이 가요계가 좀 뭐라 그래, 좀 아쉽다. 이 선후배를 대하는 태도가. 그 그렇게 해서 너가 물의 여신이 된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작년에 워터밤을 제가 많이 사랑을 받아가지고 그런 수식어가 이제 생긴 것 같아요.
음, 진짜 멋있었어.
그럼 실제로 물도 많이 마셔?
거의 안 마셔요.
어,
물의 여신이 물을 안 마셔?
탄산을 많이 마십니다.
오, 탄산의 여신이네.
수영은?
수영은 돌고래반까지 했었어요.
어, 창피하다.
뭐가?
이 우리 후배들이 다 삼십 분씩 하는데 우리는 두 곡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동생들이 다 볼 거 아니야. 약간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이제
야, 두 곡 불렀어. 야, 두 곡 부르고 간.
봤지? 근데 작년에 무대 너무 멋있었잖아.
어, 봤지, 봤지, 봤지.
어.
어.
나는 진짜 많이 봤어. 너무 멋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어. 또 계속 내 알고리즘이 아직도 아직까지 또 시즌이라 그런지 더 그런가 봐.
<laughs> 아직까지. 어. 아, 맞아요. 요즘에 또 행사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
계속 이제 어.
잠 못 자고 막 그날을 위해서.
설, 떨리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연습도 막 엄청 하고.
네, 준비하면서. 네. 또 그
우린 댄서도 없어. 둘이서 그냥 나가서. 물총은 주나?
아이 그럼 물론 워터밤인데 그 물 쏘는 거 있잖아.
그건, 그건 쏴도 되는 거야?
그 아이 그럼 그렇겠지.
그럼 그럼요, 그럼요.
음.
그건 이제 누구나.
그것도 두 번만 쏘는 건가?
아니 아니.
어. 그러면 내년에 한 곡이 되는 건가? 그럼 내후년에는 벌스만 하고 뭐.
음. 우리 곡 준비한 거 들려줄게.
아, 네.
진짜 영원한 워터밤의 여신으로 거듭날 수도 있겠다 싶어서 만들어봤거든.
음.
그럼 실수로 삼십삼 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것까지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와, 대박. 연세 있으신 분들, 어르신 분들을 좀 워터밤에 같이 놀자는 취지의 곡을 한번 써보면 어떻겠냐라고 생각을 해서.
맞아.
네.
워터밤 워터밤 치킨도 너무 당겨 찍지 마 쑥스러워. 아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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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가.
우리한테는 이게 처지게 들릴 수 있는데 어른분들한테는 이게 엄청 달리는 거야.
음. 아, 선생님들 곡 중에도 이런 게 혹시 있나요?
선생님? 누구 선생님?
뮤지 선생님.
아, 나 선생님. 아니, 내가 뭐 가르친 것도 없는데. 그리고 난 두 곡 부르는 사람인데 너, 야, 내가, 너가 선생이지.
뭐, 이렇게 가족분들 부모님이나 초대한 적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번에는 뭐 초대해서 이런 노래 들려드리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두 곡이라는 게.
음, 어, 확실히 몰입이 되긴 하나 보다. 상상이 돼. 이게 네가 이 노래 할 때 막 물총 쏘기 시작하는 게.
전 잘 모르겠는데 맞는 거겠죠?
아이, 그 또박또박 <laughs> 말대꾸도 잘한다, 야.
아, 죄송합니다. 물 반 고기 반 워터밤.
아, 잘하네.
아, 침이 나오네.
어, 아, 그래서 물의 여신인가 보다.
아, 네.
워터밤에 이제 한복을 입으신 어른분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춤을 추고 계시는 모습.
근데 이거 하면 다 집에 갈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눈에다 쏘지 마.
은비도 느껴봤지. 막 눈에다가 물이 들어가면 노래할 때 좀 쉽지가 않잖아.
네.
힘들잖아. 우린 안 맞겠지?
그래도
아마 거의 안 맞지 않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몇 번에 해. <laughs> 미안. 그 감정이 이제 이 구간이 제일 고조되는 구간이거든?
네.
제일 흐느끼고 제일 꺾어지고 막 그래야 돼.
직캠도 너무 땡겨 찍지 마. 쑥스러워.
너무 좋은데 이게 이제 어르신들이 워터밤을 더 즐기려면 직캠도 너무 땡겨 찍지 마 할 때 마가 무아로 해야 돼. 너무 땡겨 찍지 무아 무아 무아로.
뭐야.
어.
네, 알겠습니다. 직캠도 너무 땡겨 찍지 마. 쑥스러워. 아, 차가워.
어, 좋았어. 어, 이거 좋은데?
어, 야.
이거 저 잘 나왔다.
바로 알아들었네.
어.
네.
근데 왜 계속 코웃음을.
네, 숨 쉬고 있어서.
아, 숨이었구나.
네. 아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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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고.
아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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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고.
아, 근데 이, 이 여기가 그러니까
아, 이... 음. 은비가 바닥에 앉아서 가보자를 틀고 한번 해볼까? 괜찮겠어, 은비야?
네. 그렇게 해본 적이 없긴 한데.
어, 그러면 잠깐만 세팅해줄게, 잠깐만.
네.
앉은 자세가 벌써부터 약간 소울이 느껴진다.
음. 지금 폭포 아래 있는 거야, 은비가.
은비야, 왜 대답을
네? 네.
그, 저기 앞에 물을 이렇게 첨벙첨벙 한번 해볼래? 아, 너무 좋다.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
물의 여신 같아.
네.
네?
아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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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고.
손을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 볼까? 이렇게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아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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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고.
와,
이게 폭포예요?
그
이게 지금 뭐들 하시는 거냐고요? 이게 무슨 폭포야?
자, 은비야 잠깐 쉬었다 하자.
아니 저 후배가 저렇게 그 안에서부터 막 이렇게 소리를 후배가 말이야, 선배들이 이렇게 많은 자리에서.
그 손가락질 좀 하지 마세요, 아저씨.
아, 아저씨?
어, 은비야 아저씨라 그러면 안 되지. 선배라고 해야지.
아저씨?
아저씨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그러면 안 돼, 은비야.
야, 너 몇 살이야?
아저씨보다 훨씬 어려요.
여긴 이 새파랗게 어린 후배가, 어?
아저씨, 아저씨 딸 낳았으면 내 나이랑 똑같겠다.
이게 봐, 이 선배를 쳐다보는 이 눈빛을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아니, 그쪽에 이상한 노래 주셨잖아요.
그쪽이?
그쪽이라고 하면 안 되지, 은비야.
아니, 노래가 뭐 이런 노래가 어딨어요. 저 이런 노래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야, 야, 요새 가요계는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만해, 뮤지야.
어? 이, 우리 special guest야.
그만해, 은비야.
너 그냥 게스트지?
그 아마 시간 떠서 오는 걸걸요?
시간이 떴다고?
뮤지야, 그만해.
시간이 떠?
아휴, 왜 두 곡밖에 못하는지 알겠다.
이거 이게 아주 보이지도 않는 후배가 어떻게 저렇게 눈을 땡그랗게 뜨고 그냥 흘겨보고 말이야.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아저씨.
어머 정말 야 그래 무섭다 야. 어? 야 아무튼 야 이거 무서워서 이거 후배랑 못하겠다. 어?
아, 됐어요, 됐어요. 저 그냥 안 할래요.
아, 은비.
그냥 안 할게요.
안 하기 뭘 하네. 야, 으, 야 은비, 은비가 안, 안 하면 까, 까비랑 하면 되지.
그냥 이 노래 그냥 안 할게요.
어, 권은비 씨, 잠깐, 잠깐, 잠깐. 저 사실 되게 팬이에요.
저 모르신다면서요.
아니, 녹음에 방해될까봐 말씀 못 드렸는데 진짜 팬이에요. 아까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요?
네. 진짜 이거 팬으로서 노래 좀 완성시켜 주시면 안 될까요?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다른 팬들도. 저 진짜 팬이에요. 이거 작년에 받은 사인 인증.
저 모르신다면서요.
아이, 녹음에 방해될까봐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진짜 팬이에요. 이거 곡 완성시켜 주시면은 다른 팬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워터밤 모른다며.
아이, 안다고 하면 또 되게 뭐라 하실까봐 일 안 하려고 또 워터밤 갔다고 하시잖아요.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권은비,
워터밤!
권은비, 권은비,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아 차고.
권은비, 권은비,
물고기 반 물반
권은비,
땡겨 찍지 마.
권은비,
아, 저 그냥 두 곡 할게요.
죄송해요.
직캠도 너무 땡겨 찍지 마. 쑥스러워. 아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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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고.